이 시간에 또 운동을 가네요. 오늘 갑자기 근데 날씨가 추워졌네. 운동을 가기 싫으니까 맨날 선생님하고 약속을, PT 선생하고 약속을 늦게 하네, 늦게. <laughs> 할 수 있으면 조금이라도 늦게 가려고. 파란불이다. 아, 아니다. 이제 바로 바뀌네. 나는 이 횡단보도에서 기다리는 게 왜 그렇게 막 못 참겠지요? 빨간불이 파란불로 바뀌면 내가 제일 먼저 건너야 돼.
어,
<laughs>
집에서 안 머네요?
그래, 일부러 가까운 데 했죠. 멀면 차 타고 가야 되면 정말 못 가죠. 들어오세요. 네. 오, 안녕하세요. 오늘 좀 이상하실 거예요. 아무도 안 계셔서 지점장님하고 제 PT 선생님하고 배려를 해줘서 오늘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여기 정병인 대표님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여기는 박시은 PT 선생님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쨌든 혜은이 덕분에 저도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<laughs> 합니다. 제 채널이 어쨌든 혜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조대꾸알 꼭 해주시면 <laughs> 우리 딸이 인터넷으로 찾아서 여성 전용이라 너무 좋은 거예요.
바로 네, 바로 하겠습니다 지금.
샤워 시설도 너무 잘 돼 있고 여기 운동하는 데도 잘 돼 있고 어쨌든 제일 좋은 건 여성 전용이라는 거.
헬스나 뭐 이런 운동을 이렇게 정기적으로 이렇게 하는 걸 해 보시지 않으셨어요?
헬스에서는 안 했고 하루에 한 10,000보 정도 운동을 못하게 됐어요. 여러 가지 복잡하고 힘들고 막 그러니까. 그래서 그때는 운동할 기운도 없고 할 마음도 없고 내가 아무리 이제 공연하고 많이 움직이는 사람이라도 운동하고는 성격이 너무나 다른 거예요. 선생님, 제가 1년 반 됐어요.
시작하신 게 작년 5월이에요.
5월이니까 6, 7, 8, 9, 10, 11, 1년 8개월.
네.
8개월. 아니, 1년 6개월.
1년 8개월.
<laughs> 운동하러 오기 싫지만 와서 하면 아주 몸이 가뿐하고 좋아요. PT 선생님이 처음에 오셨을 때보다 훨씬 잘하세요. 그 말은 해요.
이따 검증해 봐야죠.
<laughs>
자, 오늘 먼저 운동하기 전에 오늘 하체도 쓸 거라서 여기 앞에랑 옆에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이렇게 허벅지 옆쪽에 두시고 위아래로 길게. 아프시죠? <laughs> 다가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아프면 아프다고 말씀하세요.
<laughs> 내려오시고 반대도 가볼까요?
네.
괜찮으시죠, 아직?
네.
오! <laughs> 괜찮으세요? 자, 그만 내려오시고.
선생님, 이게 우리 정도 나이 때는 어떤 이런 스트레칭에 중점을 두나요? 아니면은 이런 기구 운동에 더 신경을 쓰시나요?
둘 다 중점을 둬요. 이제 다치지 않게 이제 뭐 무릎이 아프다면 뭐 무릎 조심해서 운동하시는 거 너무 과하지 않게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죠. 그리고 꾸준히가 제일 중요하죠. 저 이제 스트레칭도 해볼까요? 한쪽 다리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한쪽 다리는 뒤로 쭉 뻗어주시고, 자, 이 상태로 상체 그대로 숙였다가 닫아줄 때 호흡 뱉어주세요. 후. 자, 이제 여기서 상체만 한번 세워볼까요? 자, 오른손으로 여기 발끝 한번 잡아당겨 볼게요. 자, 이대로 한번 당겨보세요. 자, 어디가 늘어나세요? 네. 자, 10초만, 10초만, 10초만. 좀만, 조금만 덜 당겨서 이대로 버틸게요. 하나, 열, 오케이. 천천히 내려주시고. 어디가 늘어나세요? 그죠? 아까 폼 롤러로 눌렀던데 앞벅지.
앞벅지.
반대쪽도 가볼까요?
선생님 오늘 곡소리 나신다.
아이고, 곡소리 나죠. 우리 작가님이 해봐봐.
<laughs> 네, 천천히 내려주시고요.
스트레칭 하면서부터 이렇게 힘들면 헬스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?
할 때는 힘들지만 하고 나면 좋아도 좋으니까 하겠지.
이제 근력 운동하러 가볼까요?
네.
자, 오늘 등 운동부터 할게요. 이렇게 몸 좀 바른 자세 하려면 등 운동 많이 해주셔야 돼요. 그렇죠? 당기면서 가슴을 최대한 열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천천히 폈다가 당길 때 후, 호흡 뱉어주시고, 좋아요. 천천히 20개 정도만 가볼게요. 둘, 하나만 더. 네, 20 천천히 보내시고 잠깐 쉴게요. 무게 가벼우시죠?
아니, 괜찮아요. <laughs> 이게 왜 꼭 선생님이 계셔야 하냐 하면 자세가 제대로 돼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혼자 열심히 뭐 듣고 이렇게 해서 하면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해.
다시 가보실까요? 조금 올렸어요.
네.
자, 많이 힘드세요?
네.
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하체 운동 가볼까요? 자, 저쪽으로 가볼게요.
잘 하시는 것 같으세요?
잘하시죠?
솔직하게 <laughs> 말해요.
연세에 비해서 잘하시는 거예요.
아니, 연세에 비해서라는 말 하지 말고. 이건 뒤로 앉는 거죠.
이쪽 보고 앉으실게요.
그렇죠?
네. 발을 여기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여기는 여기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 운동, 뭐 병원 안에 재활센터에도 많이 있고, 여기 무릎 주변부 근육 강화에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.
허벅지.
그래야 이제 서 있을 때 별로 안 힘들게 서 있을 수 있죠.
사실 저는 살 빼려고 헬스를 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.
내가 <laughs> 운동해서 2달 만에 8kg를 뺐다고 기사에 났다는 거예요.
네.
운동을 해서 2달 만에 8kg가 빠진 건 아니거든.
<laughs> 네.
사생활이 편해지고 내 신상이 편해지고 이러니까 살이 7kg가 빠졌어요. 그냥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.
가볼까요? 자, 차볼까요? 차고 내려올 때 천천히. 네. 찰 때 빠르게 후. 그쵸. 힘 어디 들어오세요?
다리 앞에 뒤에 다 들어오는 것 같은데.
근데 앞에가 조금 더 들어오죠?
네.
네. 좋아요. 마지막 하나만 더. 오케이. 자, 오늘 운동 여기까지 갈게요.
PT는 이제 끝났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근데 같이 운동하는 사람이 없는 것만 좋은 건 아니네요. 혼자 하려니까 더 재미없네.
등록했을 때 얘기를 좀 해주세요.
모자 눌러 쓰고 마스크를 항상 끼고 오셨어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먼저 말씀을 조심스럽게 하시더라고요.
음.
저도 딱 우연치 않은 처음 오셨을 때 그 시기에 같이삽시다 프로그램 본 적이 있어요.
아,
그 얘기 또 이제 편하게 말씀드리니까 또 마음도 더 잘 먼저 열어주신 것 같고 부담 없이 나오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.
아, 시원하네요.
다 끝나셨어요?
네, 좋아요.
네.
나이 들어서는 물론 우리가 사는데 돈이 중요하죠. 돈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건강이 나쁘면 돈이 필요 있을까요? 어쨌든 혜은이 구독자 여러분, 운동은 하셔야 됩니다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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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